여러분 안녕하세요. 거리 위 다양한 세대를 만나고 소통해보는 시간, 길거리 어학당의 진행자 이상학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이곳은 도심 속에서 자연을 느낄 수 있는 서울식물원인데요. 제가 와서 보니까 뭐 학생도 계시고 우리 가족들도 계시고 운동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정말 다양한 분들이 이곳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길거리 어학당의 주제가 연령, 성별, 지역에 따라 다르게 사용되는 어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예정인데요. 혹시 오늘도 출발하기 전에 뭐 과제가 있나요?
네, 당연하죠. 오늘 상황님의 과제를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쉬운 걸로 주세요.
오늘의 과제. 선생님이 되어 수학여행 공지사항을 써보자.
오늘은 제가 선생님이 되는 거네요. 과제를 완성시키기 위해서는 문제의 정답부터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시민분들을 만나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길거리 어학당 출발하시죠.
상황님, 오늘 주제가 연령이나 지역, 성별에 따라 이제 다른 언어를 쓴다 이런 것이 주제잖아요.
네.
상황님도 영역이나 지역, 성별에 따라서 이제 쓰는 언어가 달라서 소통에 문제가 생겼던 적이 있을까요?
사실 자주 쓰는 용어 같은 경우에는 또 앞뒤 문맥이 있다 보니까 얼추 이해를 하는데, 요즘 친구들이 얘기하는 신조어들 있잖아요. 그거는 그냥 뜬금없이 나와서 이해를 전혀 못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키오스크나 드라이브스루 같이 갑자기 나타난 단어는 솔직히 이해를 못했어요. 검색을 해야 좀 알 수 있더라고요.
실제로 그런 사례들 때문에 언어 소통에 있어서 소외되는 계층이 계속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그럴 것 같아요. 저도 진짜 문득문득 이러다가 더 못 알아듣겠다 싶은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국립국어원에서 국어 사용 실태 조사를 하는 거군요. 일부 계층에서 사용하는 외래어 같은 경우에는 다듬은 말로 바꿔서 말하는 게 더욱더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여성 두 분께서 예쁜 사진도 찍고 놀고 계신데요. 한번 여쭤볼게요. 국립국어원에서 표준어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두 분 자신 있다면 함께 하시는 거 어떠실까요?
할게요.
좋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두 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29살 송정아입니다.
서울에서 예술업하고 있는 29살 김정민입니다.
제가 듣기로는 두 분이 지금 서울에서 계시지만 경남 쪽에서 올라온 걸로 알고 있어요. 언제 올라오셨어요?
3년 정도?
올라오셔서 두 분 그럼 친구가 되신 거예요?
아니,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예요.
서울 쪽에서도 함께 계시네요.
거주하는 지역이 같아요.
찐찐이시네요. 국립국어원에서 이야기를 나눠보고 있는데 본인의 어휘력을 평가한다면 두 분은 말을 좀 잘한다고 생각하실까요?
하하입니다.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말은 잘해요.
자, 연습 문제부터 한번 드릴게요. 국립국어원이 2024년에 실시한 국어 사용 실태 조사에서 따르면 다음 중 어떤 표현이 가장 많이 사용되었을까요? 1번 가부좌, 2번 앞바다리, 3번 양반다리, 4번 책상다리입니다. 앉을 때 이렇게 앉잖아요. 이렇게로. 요 자세를 보통 어떤 단어로 많이 사용할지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아빠 다리?
아빠 다리지.
응.
무조건 2번이지.
응. 아빠 다리.
하나, 둘, 셋 하면 여기 같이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아빠 다리.
앞바다리 틀렸습니다. 정답은 양반다리였어요.
나는 한 번도 저 말을 쓴 적이 없어.
와.
국립국어원이 2024년에 실시한 국어 사용 실태 조사에 따르면 양반다리가 39.4%, 앞바다리 26.6%, 가부좌 17.6%, 그리고 책상다리가 13.38%로 사용되었다고 하는데요. 전반적인 수치는 이렇지만 연령대가 높을수록 양반다리, 연령대가 낮을수록 앞바다리를 사용했다고 해요. 이제는 틀리시면 안 돼요. 총 두 문제를 풀어주셔야 되고 문제를 맞추시면 상품권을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들은 이제 제 말을 안 듣고 이미 문제에 눈이 가 있으세요. 자, 그럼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를 세는 셈과 관련된 일상 표현에도 연령, 지역에 따라 다르다는 것을 국립국어원 조사를 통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4개월을 우리말로 표현할 때 낮은 연령대는 4달, 높은 연령대일수록 넉 달이라고 말하는 비율이 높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문제입니다. 그제, 어제, 오늘까지 휴일일 때 3일 동안 휴일이다 라는 표현을 하곤 하는데요. 이때 3일을 뜻하는 순우리말은 무엇일까요?
사흘이야.
바로 나왔네요. 하나, 둘, 셋.
사흘.
사흘이야.
사흘. 정답입니다. 오! 좋습니다. 정답 일단 맞춰주셨어요. 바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문제입니다. 기역은 모레의 다음 날을 뜻하는 말로 동의어로는 삼명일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기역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그제, 어제, 오늘, 내일, 모레, 그리고 기역입니다.
어두
제그옷 이런 거 아니야?
제그엇이요! 엊그제를 거꾸로 하면은 미래가 될 거라 생각하시는 건가요? 참신합니다.
엇모래?
자, 가관입니다. 3초의 시간 드리겠고요. 3, 2, 1.
엊그제!
글피!
정답은요?
글피야!
<laughs> 3, 2, 1.
글피!
글피!
글피. 정답입니다. 와! 아, 대단하시네요. 추가로 알아보자면 글피의 다음 날은 그글피, 그제의 전날은 극그제라는 표현을 합니다. 근데 제그어는 좀 심했어요.
재규어 아니야?
<laughs> 엊그제 반대를 한다고 해서 제그엇을 할 줄은 꿈에도 몰랐고요. 정답을 맞춰주신 두 분에게 상품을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 함께 말씀 나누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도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네.
감사합니다. 문제풀이를 좀 하고 있는데 두 분 잠깐 시간 가능하실까요?
아, 예, 가능합니다.
아, 괜찮으세요?
예, 좋습니다.
괜찮으세요? 두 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방배동에서 온 70대가 내일 모레인 부부입니다. 같이 산 지는 한 35년?
그럼 35년 동안 결혼 생활을 하셨네요.
예, 예.
제가 마침 올해 8월에 결혼 예정이에요.
아, 그렇습니까?
오랜 시간 동안 함께 이렇게 멋지게 함께 살 수 있는 방법을 말씀해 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결혼을 좀 아름답게 준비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서로 양보하는 거.
저희가 주말 부부로 살았었거든요. 그것도 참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무슨 말씀을 <laughs> 아버님. 아름다운 거리 정도라고 표현하면 될까요?
네네.
저희가 국립국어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두 분은 평소에 좀 어휘력이나 사용하는 단어가 많으신 편일까요?
예. 저희 아버지도 국어 선생님이시고 며느리도 국어 선생님.
네네네.
국어에 대해서 관심이 많지요. 제가 사투리를 쓰거나 좀 그러면은 아버님이 조정을 시켜주셨어요. 그래서 국어에 대해서 평소 관심이 많고.
저는 책을 그렇게 많이 읽진 않았고 나쁜 편은 아닌 것 같은데 선뜻 떠오르는 게 잘 안 되더라고요.
네. 혹시 다른 지역에 계신 분들과 대화가 어렵다든지 손 아래 우리 20대 친구들과 대화하는데 신조어를 써가지고 좀 이해를 못했다 상황이 있으셨을까요?
젊은 애들 사이에 신조어는 우리가 어색한 게 많죠.
총 두 문제가 나갈 거고요. 두 문제를 맞춰주셔야 상품권이 지급이 됩니다. 바로 한번 진행해 볼게요. 그제, 어제, 오늘까지 휴일일 때 3일 동안 휴일이다 라는 표현을 하곤 하는데요. 이때 3일을 뜻하는 순 우리말은 무엇일까요?
하루, 이틀, 사흘.
사흘이요?
예.
정답 사흘 맞습니다. 와! 이거 실제로도 많이 사용하시나요?
예, 우리는 많이 썼어요.
그렇죠. 우리 때는 많이 쓰던 말이.
아, 그래요? 사흘로 표현하는 비율은 높은 연령대, 지역적으로 전라권에서 상대적으로 쓴다고 합니다. 3일은 낮은 연령대, 지역적으로 강원과 제주에서 높게 나타난다고 하네요. 자, 그럼 이어서 두 번째 문제입니다. 맞추시면은 상품권을 증정해 드릴 거고요. 아래 보시면 기역은 모레의 다음 날을 뜻하는 말로 동의어로 삼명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기서 기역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그제, 어제, 오늘, 내일, 모레, 기역.
글피.
글피,
아니, 어떻게 이렇게 바로 말씀해 주세요?
글피, 그글피, 그글피 이런 식으로.
와, 글피 정답입니다. 와, 글피란 단어를 많이 안 써가지고 모르시거든요.
어렸을 땐 썼는데 학생 때.
뒤에 해석으로 그글피라는 말이 있는데 이미 말씀해 주셨고 그제의 전날은 극그제라는 단어도 함께 사용된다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맞춰주신 두 분께는 저희가 소정의 상품권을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 문제 풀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오래간만에 시험을 쳤는데 좋은 성적 받은 것 같아가지고 저도 뿌듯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두 분 같이 이야기 나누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국립국어원에서 잠시 문제풀이를 좀 하고 있는데 두 분 잠깐 시간 가능하세요? 두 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거주하고 있는 25살 강태민이라고 하고요. 호텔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4살 신윤서라고 하고 현재 대학생입니다.
연인 사이시고요.
네.
네, 맞습니다.
얼마나 만나셨을까요?
지금 900일 정도 된 것 같아요.
900일.
누가 먼저 마음을 표현했을까요?
처음에는 제가 표현을 했죠. 근데 지금은 뭐 이쪽에서 더.
어떻게 그런 마음을 표현하셨을까요?
처음에 이제 보고 외모가 마음에 들어서 친구한테 소개를 시켜달라고 했죠.
군대에서 나온 지 얼마 안 됐을 때라서 고민을 했는데 제 친구들이 그래도 한번 나가봐라 나가보게 됐어요.
두 분 마음에 통했을까요?
네, 마음이 조금 통하긴 했죠.
네, 맞아요. <laughs>
그럼 바로 고백하셨어요? 그건 아니시잖아요.
5번 정도 만나고 차에서 어디 갔다 오는 길에
<gasps>
나랑 만나볼래?
네, 만나볼래?
이렇게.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뭐라고 하셨어요?
그러자.
<laughs> 아, 너무 좋다. 문제는 두 개고요. 둘 다 맞춰주셔야 선물이 드립니다. 문제입니다. 그제, 어제, 오늘까지 휴일일 때 3일 동안 휴일이다라는 표현을 하곤 하는데요. 이때 3일을 뜻하는 순 우리말은 무엇일까요?
사흘.
되게 어려워하는 문제인데. 자, 일단은 정답은요. 사흘 정답입니다. 와! 많이 사용하세요, 이 사흘을.
사흘이란 표현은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바로 다음 문제에 넘어가 볼게요. 빈칸 안에 있는 기역은 모레의 다음 날을 뜻하는 말로 동일어로는 삼명일이라고도 얘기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기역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그제, 어제, 오늘, 내일, 모레, 그리고 기역입니다. 와, 두 분이 진짜 잘하신다. 옆딱속딱 하시는데 이미 정답이 나온 것 같거든요. 정답은요?
글피.
글피 정답입니다. 와, 어떻게 알았어요?
글피까지는 그래도
네.
이 상품권이 나가면 우리 작가님이 좀 속상해 하시거든요. 두 분이 너무 잘 맞춰주셨어요. 추가로 알아보자면 글피의 다음 날은 그글피, 그리고 그제의 전날은 그끄제라고도 표현한다고 합니다. 오늘 문제를 풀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젊은 세대에서 조금 헷갈릴 만한 어휘라는 거를 알고 있어서 송출이 되면은 좀 더 많은 분들이 보셔서 잘못된 생각 가지고 있었다면 옳은 정보를 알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젊은 사람들이지만 젊은 분들이 기본적인 표현들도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콘텐츠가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같은 한국말을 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연령이나 지역, 성별에 따라 사용하는 어휘가 다르다라는 게 참 신기한데요. 두 분이 또 이렇게 맞춰주시니까 참 기분 좋게 진행이 되었던 것 같아요. 맞춰주신 두 분께 저희가 상품권을 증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많은 분들 만나서 이야기 나눠봤는데 뭔가 좀 감이 안 와요. 과제 답에 대한 감이 안 와요.
제가 드리는 상황에 대한 공지사항을 오늘 시민분들과 함께 풀어본 문제 정답을 적용해서 작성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우, 그럼 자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준비되셨으면 제가 제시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 내일, 모레, 그리고 그 다음 날에 수학여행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수학여행이 예정된 3일 동안 비 예보가 있으니 우산을 꼭 챙겨주시길 바랍니다. 이 내용에 대한 공지사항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듣자마자 뭘 바꿔야 될지 딱 알겠습니다. 문제 풀어볼게요.
다 완성했습니다. 글피 진행될 수학여행에 관련하여 공지드립니다. 수학여행 사흘 동안 비 예보가 있으니 우산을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상학 선생님. 어때요? 정답 맞췄나요? 완벽하죠?
네, 상황님 오늘도 과제 성공입니다.
오호! 제가 국립국어원에 진행자가 괜히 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오늘은 많은 분들과 함께 서로 다른 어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았는데요. 시대에 따라서 사용하는 어휘가 변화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만 너무 많은 신조어, 외래어의 사용은 소통에 어려움을 발생시킬 수 있다는 것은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길거리 어학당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새로운 주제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안녕!